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자님들.
네, 무더위와 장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음,
아, 습합니다. 지금도 되게 습합니다.
아침부터.
<laughs> 네, 아, 푹푹 찌고요. 예, 여튼 그렇습니다. 뭐 날씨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오늘은 오래간만에 저희 내 차 타고 세계여행 관련된 이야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집 짓는 거 관련해서 드릴 이야기들도 많이 있긴 한데, 그건 이제 땅 파는 거 날짜가 정해지면 그 전서부터 이제 쭉 나갈 예정이고요. 저희가 그래도 세계여행을 2년 1개월 동안 유라시아 그리고 아메리카 대륙 쭉 했으니까 할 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도 틈틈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벌써 갔다 온 지 1년이 다 돼가네.
예, 거의 1년 됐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그동안 집도 못 짓고.
네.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세계여행 다녀오고 나니까 후회되는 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뭐야? 음,
이게 뭐 세계여행이 안 좋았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정말 좋았고요. 다녀오고 나서 보니 아쉬웠던 점들, 후회되는 점들 한번 쭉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음,
세계여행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끝까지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기적으로 세 등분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세계여행 나가기 전에 잘 못해놓고 나가서 후회되는 점들입니다.
음,
그 중에 첫째는 저희 자동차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놓고 나간 거. 저희 영상에서도 한번 보셨을 텐데 2년 1개월 동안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진 상태로 있으니까 이게 나중엔 돌아오지가 않아요.
음,
바퀴가 안 굴르면 끌고 나가지 못하니까.
예. 그래서 차를 불러서 해결해야 됐고 그만큼 시간도 비용도 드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는 꼭 걸지 말고 나가시라.
음.
예.
그냥 그때 기름만 채우고 갔었지.
연료통을 비워놓고 가면은 연료통 안에 녹이 쓴대요.
음,
그래서 연료는 꽉 채워놓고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소한 얘기서부터 굉장히 크게 후회했던 점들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를 절대 습한 곳에 놓지 마십시오.
음,
저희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 2층에다가 세워뒀는데 오래된 아파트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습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2년 1개월 뒤에 와서 차문 열어보니까 정말 곰팡이가 가득했습니다.
와, 와, 여기. 와, 여기 대박이다 진짜 여기.
그것도 청소하고 정상화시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과 비용이 들었습니다.
계속 환기하고.
지금도 사실 완벽하게 그게 100% 컨디션으로 돌아왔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난 모르겠는데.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차는 되도록 건조한 곳에 세워두시고, 그리고 지인이나 친구 통해서 차 상태 좀 둘러보고 그런 걸 부탁하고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도 좀 시키고, 문 열어놓고.
네, 여기까지가 여행 전에 제대로 해놓지 못해서 후회되는 점들이었고요. 지금서부터는 좀 더 중요한 이야기, 여행 중에 굉장히 후회되는 점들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행을 다 마치고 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행 중에 가장 후회되는 점, 이건 정말 둘 다 공통적으로 이야기 항상 하던 건데 뭐지?
음, 음.
좀 더 천천히 다닐 걸.
네, 맞습니다.
좀 한 곳에 오래 머물거나 좀 여유를 가지고 다닐 걸.
마음에 들었거나 또 좋아했거나 그런 마을에서 조금 더 머물 걸. 저희가 이제 그런 도시나 그런 마을, 그런 장소에서는 그래도 2박 3일, 3박 4일 더 길게 머문 적도 있긴 한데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 기간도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음,
좀 더 충분히 정말 충분히 아쉬움 없을 때까지 머물다가 왔었으면 좋았겠다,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음,
근데 이제 저희는 여행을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유라시아 대륙과 아메리카 대륙을 다 돌고자 했기 때문에 조금 서둘렀던 것도 있고, 그리고
음. 그리고 쉥겐 때문에도 그렇고.
네, 솅겐 때문에도 이제 좀 이렇게 빨리 돌아야 되는 유럽에서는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여행이 1년, 2년 지속되다 보니까 계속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것들을 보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가서는 웬만한 것에 감흥이 잘 생기지 않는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막, 아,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떠나기도 하고 그냥 지나치기도 하고 그런 게 정말 있어요.
그리고 성당도 좀 덜 가게 되고 다 똑같지 그러면서 <laughs> 특별한 그런 게 없으면은
네. 성당 같은 건 이제 나중에 정말 안 가게 되지. 이거는 정말 유럽만 돌아봐도 다 느끼시는 걸 거예요.
음,
성당 다 똑같아 보인다. 마찬가지로 자연적인 부분도 돌다 보면 비슷비슷해 보이네 그러면서 이렇게 좀 빨리 지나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유로는 굉장히 더워서 또 서둘렀던 곳들도 있고, 중앙아메리카나 그런 곳들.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서둘러야 되는 이유가 생기긴 해요. 근데 어쨌거나 좀 좋았던 곳에서 오래 머물지 못했던 거는 아쉬움으로 후회로 분명히 남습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다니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후회가 남지 않게. 그리고 이제 여행 중에 후회되는 점 두 번째는 그 현지 음식을 좀 더 많이 먹어볼 걸 하는 겁니다. 이게 이 후회는 언제 드냐면요, TV에서 여행기 같은 거 보다 보면은 정말 신기한 음식들 많이 먹더라고요.
음,
저기 우리 갔던 데인데 우린 저런 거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런 것들이 종종 나와요.
음,
그게 되게 아쉽습니다. 음식이란 게 굉장히 큰 문화잖아요. 근데 그걸 다 못 누리고 경험하지 못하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갔다 왔는데 갔다 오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그렇습니다.
음. 맞아.
예.
그러니까 가시면은 현지 음식 꼭 드시고 많이 시도해 보시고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었더라도 그래도 한번 맛은 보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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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건 있습니다. 저는 시도해보고 싶었는데 혜진이가 싫어하는 게 워낙 호불호가 강해서 시도 못하고 그런 것도 좀 있지.
몰라.
<laughs> 그리고 여행 중에 후회되는 점 마지막 점은 한국의 유심을 갖고 다닐 걸 하는 점이었습니다.
음.
저희는 이런 개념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의 유심은 2년 동안 외국 나가 있을 거니까 그냥 한국 유심은 정지해 놓고 외국 유심만 사서 거기서 다녔는데,
한국에서 처리할 일들이 생기니까.
그치, 인터넷 뱅킹이라든지 공공기관 증명서 발급, 그리고 개인 인증 같은 것들 할 일이 많이 있는데 이게 한국 유심이 없어서 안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전화번호로 인증을 받아야 되니까 그게 되게 불편해서 그걸 받을 수가 없으니까 진짜.
그래서 막 부랴부랴 지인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어떻게 막 해결하기도 하고, 서류를 우편으로 <laughs> 주고받기도 하고. 근데 그 생각은 왜 못했냐. 유심을 이렇게 우편으로 받아서는 다시 쓸걸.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한국의 유심은 살려두시고 여행 다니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껴서 사용하시는 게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정말 후회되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인터넷 쓸 때 보안 관련해서 걱정될 때 진짜 많거든요. 특히 공항, 카페, 호텔에서 공공 와이파이 이용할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인터넷 쓰기가 어려우니까 걱정되면서도 그냥 쓰게 됩니다. 그럴 때 저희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는 Surfshark VPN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나의 IP 위치를 숨겨주고 온라인 데이터를 암호화해 주니까 인터넷을 어디서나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누군가 공용 와이파이에서 해킹 시도를 하더라도 제가 무엇을 하는지 보거나 개인정보를 훔칠 수가 없다고 하네요. 하나의 계정으로 휴대폰, 노트북, 컴퓨터 등 모든 기기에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으므로 어디서든 안전하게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0일 동안 100% 환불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설명과 고정된 댓글에서 surfshark.com/letsfree를 클릭하시거나 구독자 전용 코드 letsfree를 입력해서 4개월 추가 혜택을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여행 중 후회한 점들이고요. 지금부터는 여행 후에 후회되는 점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행 기록을 좀 빨리 할 걸입니다. 벌써 여행 다녀온 지 거짐 1년이 됐는데 아직도 여행 기록을, 그러니까 사진과 글로 하는 여행 기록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음, 음.
여행을 하는 중에도 여행이 한 2년간 이어지다 보니까 진짜 전주에 어디 갔었나, <laughs> 뭐 했었나, 뭐 먹었었나 이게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엊그제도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엊그제도 그래요. 이게 계속 새로운 것들의 연속이다 보니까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막상 여행 중에는 정신없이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저녁이 되면 피곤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걸 글과 사진으로 기록할 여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뤄두고 갔다 와서 바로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래저래 뭐 일들이 있고 미뤄지고 또 이렇게 차에서 지내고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기록을 못 했는데 이제 와서는 그 기록을 할 수나 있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치. 이제 큰 숙제를 남겨두고 있네.
네, 이게 뭐 누구에게나 그렇지만 이런 여행이 정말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특별한 경험이고, 그래서 그때 감정이나 있었던 일들을 잘, 그리고 정보들 그런 것들을 잘 기록해 보고 싶은데 아직도 못한 게 정말 후회가 됩니다.
숙제가 돼버렸어. 그리고 우리는 영상으로 남기니까 좀 미뤄둔 것도 있잖아.
그치. 그렇긴 한데 또 사진과 글과 영상은 또 다르긴 하지.
어, 그렇지.
예.
그때그때 기록하는 게 아무래도,
정보의 양도 다르기도 하고, 예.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세계 여행을 또 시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힘드시더라도 <laughs> 그날 있었던 일들 기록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도 여튼 뭐 조만간에 쥐어짜서, 기억들을 쥐어짜서 내용을 기록해 볼 생각입니다.
음, 음,
정보들도 한번 쫙 모아보고, 예, 그러겠습니다. 또 다녀와서 후회되는 것들 중 하나는 집을 좀 남에게 맡겨놓고 오거나 손 좀 봐달라고 좀 부탁하고 올 걸, 그거였습니다. 저희는 이게 전원주택이기도 하고 사실 뭐 주택이랄 것도 없는 작은 농막이어서, 그리고 또 와서 집을 지을 거니까 다 철거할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냅두고 온 거였는데, 그래도 와서 보니까 너무 정말 상태가 안 좋은 상태가 됐었고, 그리고 뭐 집 마당도 너무 이제 엉망이 돼 있어가지고, 아, 이건 좀 정리를 그래도 간간히 누군가 해줬어야 됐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작은 집이지만 집에는 사람의 손길이 좀 있어야 된다. 그거를 좀 느꼈지, 진짜.
맞아. 네. 이거 어찌 될지 모르는 거였으니까 사실 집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었어야 되는 것 같아. 만약에 집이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됐으면 저희가 지금 방스타에서 안 지내고 차에서 지낼 수도 있었고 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 같은 전원주택이 아니라 아파트라도 비워두고 가신다고 하면은 누군가에게 정기적으로 좀 관리를 부탁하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철거할 수도 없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여행 다녀와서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으로 후회되는 점이 뭐지?
여행 중에 만났던 좋은 인연들이나 친구들에게 부지런히 연락 좀 더 할 걸.
그치. 네. 그러니까 여행 다녀오고 나서 좋았던 분들 그리고 고마웠던 인연들에게 꾸준히 연락을 하긴 했는데, 그리고 아직도 서로 안부 물으면서 이야기 나누고 그런 친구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 관계가 줄어들고 그리고 횟수가 잦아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어쩔 수 없긴 한데 그게 굉장히 좀 아쉽고 미안한 감정이 들고 그렇습니다. 고마웠던 마음, 은혜 이런 것들을 왠지 이렇게 좀 잊어가면서 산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되게 아쉬워요.
음. 그러니까 그 관계가 좁혀지는 거는 순전히 우리가 게을러진 거지.
그치.
응,
예, 참 고마웠던 인연이고 또 대단한 인연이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응,
날씨 탓을 하고 싶다. 더워서 그렇다고. <laughs> 그래서 여행 중 만났던 그 고마웠던 인연들을 오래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연락을 드리고 안부를 묻고 하는데 좀 더 부지런해지자, 그런 생각이 정말 들었습니다.
응.
이거 촬영 끝나고 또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치. 쫙 돌려.
시원한 데 가서. <laughs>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세계여행 다녀오니 후회되는 점들 정리해봤습니다.
음.
우리가 같이 정리한 거 말고 또 생각나는 거 있어?
아니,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
다른 건 또 없나?
사랑가?
저희가 이거 정리하려고 평상시에 막 생각나는 것들 적어놓기도 하고 또 각 잡고 앉아서 정리한 것도 있는데, 아니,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예. 그 후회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드는 후회가 있고, 뭔가를 했는데 거기서 아, 이런 게 좀 부족했다 하면서 하는 후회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도 그렇고 뷰자님들의 삶도 그렇고 아무쪼록 이 후자에 가까운 후회를 하는 그런 삶을 저희도 살았으면 좋겠고, 또 뷰자님들도 그런 삶을 되도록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도전하는 삶.
뭔가 해보고 아, 이게 조금 아쉬웠네, 다음번엔 이런 거 후회 없이 또 해야겠다.
음, 어. 후회 그게 다르다. 어? 안 해보고 후회하는 거랑 해봤는데 좀 이런 게 아쉽구나. 다음에 이렇게 해봐야겠다. 그게 다르네.
그래서 되도록 후회 없는 삶을 사시는 하루하루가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중엔 또 더 좋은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유자 되세요.
와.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